오늘은 역사 이래로 최고의 쇼맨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수많은 용어들의 원조가 된 피니어스 테일러 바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명 피티 바넘이라고도 불리는 바넘은 천팔백십 년 미국 뉴욕 북쪽에 있는 코네티컷주에서 태어났어요. 집안 자체는 평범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집을 나와서 무작정 일을 시작했고 이십 대 초반에는 잡화점에서 일을 했는데 그때 자기가 무언가를 팔려고 마음만 먹으면 사람들이 그걸 사간다는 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남들에게 무언가를 설득시키고 믿게 만드는 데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후 피니어스는 스물다섯 살에 뉴욕으로 가서 그의 인생에서 흥행 역사를 새로 쓰기 시작합니다. 라디오도 없고 영화도 없고 텔레비전도 없던 때였어요. 그는 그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눈에 확 띄는 외모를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천팔백삼십오 년에 그가 제일 먼저 선택한 사람은 조이스 헤스라는 흑인 노예 여성이었습니다. 이 피니어스 바넘은 장님에다가 눈이 푹 꺼지고 손톱이 엄청 길어서 기괴하게 보이는 이 흑인 여성을 사왔고 그녀를 호텔, 여관, 박물관 등을 데리고 돌아다니면서 전시를 했어요. 바넘은 그녀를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의 간호 노예였으며 세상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고, 현재 나이가 백육십일 살이라고 선전했죠. 그러자 사람들이 백 살이 넘은 사람이 존재한다고? 신기한데? 라면서 이 조이스 헤스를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는데 시간이 점점 지나다 보니까 거의 전신마비 상태의 그녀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니까 사람들이 흥미가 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니까 바넘은 다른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신문사에 스스로 고발 투고를 한 거죠. 뭐라고 했느냐면 피니어스 바넘은 사기꾼이다. 그는 대중을 속였다. 그가 백육십일 살이라고 했던 헤스는 바로 인조인간이다. 라고 스스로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이게 보도가 되자 사람들은 또다시 인조인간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던 거죠. 물론 그녀는 인조인간도 아니었고 간호노예도 아니었고 백 살도 넘지 않았어요. 그냥 여든 살쯤 되는 흑인 맹인 여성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넘의 선전 방식은 늘 이런 식이었어요. 사람이 몰리기만 하면 그게 진실이든 거짓말이든 좋은 내용이든 나쁜 내용이든 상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러한 방식은 늘 통해서 사람들을 몰리게 만들었습니다. 처음 그의 흥행을 만들어주었던 헤스는 바로 다음 해였던 천팔백삼십육 년에 사망했고 그 뒤에도 바넘은 계속 여러 가지 흥행거리를 만들었는데 천팔백사십이 년에는 전설의 동물이었던 인어를 발견했다면서 소개한 겁니다. 피지섬에서 인어를 잡았고 이걸 전시를 한 거예요. 물론 뼈밖에 안 남았지만 인어 미이라라고 해서 인기가 많았어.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각지에서도 전시가 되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사람들은 이 인어를 보기 위해서 몇 시간씩 줄을 서기도 했대요. 눈치채셨겠지만 당연히 사기입니다. 원숭이 뼈랑 생선뼈를 그냥 이어붙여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천팔백육십구 년에는 거인의 화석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것도 사기였습니다. 그런 그가 대성공을 이루었던 건 조이스 헤스처럼 사람을 전시하면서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일명 엄지장군 톰, 톰 썸이라고 불린 사람이었어요. 원래 이름은 찰스 스트라튼입니다. 그의 부모는 찰스가 네 살이었을 때 바넘을 불렀어요. 그리고는 이 아이가 육 개월 이후부터 전혀 자라지 않았다고 했고, 바넘은 그를 서커스단으로 데려가서 그는 키만 자라지 않았을 뿐 나폴레옹처럼 어마어마한 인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꾸며냈어요. 그리고 노래와 춤을 직접 가르치고 톰섬 장군이라는, 엄지장군 톰이라는 별명을 직접 붙여주었는데 이 톰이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 거의 국제무대에 섰을 정도인데 그가 무대에 섰던 게 천팔백사십사 년 정도였다고 해요. 근데 그 명성이 영국까지 알려져서 빅토리아 여왕 앞에서 공연을 할 정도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영국 왕실에서 이 톰섬 장군을 초대해서 공연을 봤다고 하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더 열광하겠죠. 아니, 나도 영국 왕실에서 본 공연을 나도 볼 수 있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이 톰섬 장군에게 열광했는데 나중에 프랑스, 러시아 황제들에게까지 초청을 받아서 공연을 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삼 년간 유럽 순회 공연을 했고요. 바넘은 톰섬 장군과 함께 세계적인 기록의 주인공이 됐어요. 그러니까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은 거죠. 그리고 톰섬 장군 역시 집과 요트 등을 소유한 채 죽을 때까지 부유하게 살았대요. 게다가 천팔백육십삼 년에 있었던 서커스에서 만났던 또 다른 왜소증 스타였던 라비니아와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식이 신문 일면에 났고요. 라비니아의 팬이었던 링컨 대통령 부부가 이 톰섬 장군이랑 라비니아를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유명인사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이 외에도 유명했던 인물은 미르틀 코빈이라는 여자였어요. 다리가 네 개입니다. 이 코빈은 자기의 자궁 안에서 자랐다고 하는 이중골반을 가진 여자였어요. 그녀는 열세 살에 바넘을 만나서 네 다리를 가진 여자로 소개가 되었고 열아홉 살에는 순회 공연 중에 만난 남자랑 결혼을 해서 다섯 명의 자녀를 낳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인기가 엄청 많았대요. 그리고 그녀와 반대되는 인물이 있었으니 팔다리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일명 프린스 란디안이라고 알려진 그는 테트라 아멜리아 증후군으로 인해서 팔 다리가 없이 태어났고 열여덟 살에 바넘을 만나서 서커스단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입으로 성냥불을 붙여서 담배를 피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면도를 하거나 글씨를 쓰는 등의 공연을 보였고 별명은 인간 애벌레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결혼까지 해서 다섯 명의 아이를 낳고 육십세 살까지 잘 살다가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유명한 인물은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최초의 샴 쌍둥이 창과 옌 벙커 형제입니다. 그는 이렇게 희귀한 질병 혹은 기형을 갖고 있는 사람 외에도 동물쇼까지 열었어요. 바넘은 천팔백칠십일 년에 지상 최대의 서커스로 유명한 링글링 브로스 앤 바넘 앤 베일리를 설립을 했는데 이 서커스단은 현대의 서커스의 원조라고 불릴 정도로 규모가 컸어요. 그리고 이때 코끼리를 내세워서 홍보를 했고 꽤 유명했었습니다. 이 코끼리가 엄청나게 유명한 코끼리예요. 이 코끼리는 천팔백팔십이 년 영국에서 사들인 코끼리였어요. 원래 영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코끼리였습니다.
원래는 다 커도 키가 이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인도 코끼리밖에 없었던 런던에서 키가 사 미터, 몸무게가 육 톤이 나가는 아프리카 코끼리를 체험형 동물로 이용을 해서 사람들을 태우면서 인기를 끌었어요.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나 인기가 많았던 영국에서 스타였던 코끼리가 왜 바넘한테 넘어간 걸까요? 바넘이 비싸게 사서? 아니요. 원래 코끼리는 스무 살쯤부터 머스트라는 시기가 찾아와요. 이게 성, 성숙기예요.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테스토스테론이 평소에 육십 배 이상 분비가 되면서 엄청나게 난폭한 상태가 됩니다. 어느 정도냐면 눈에 보이는 모든 걸 그냥 다 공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난폭해져요. 지금이야 동물원에서는 이 시기가 되면 주사제를 처방을 한다거나 약물을 처방을 한다거나 아니면 나무에 묶어놓고 굶기는 방법으로 머스트 시기를 단축시킵니다. 이게 코끼리들이 겨울이나 이때쯤 굶게 되면 머스트 시기가 짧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동물원에서는 굶기는 방법으로 머스트 시기를 줄인대요. 근데 지금이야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당시에는 이런 방법을 쓰지 않아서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채찍도 써보고 갈고리로 때려도 봤는데 통제가 너무 힘드니까 안전을 위해서 이 코끼리를 매각시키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때 마침 연락을 해온 곳이 바넘의 서커스단이었던 거죠. 근데 영국에서 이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이 코끼리 이름이 점보예요. 이 점보의 매각 소식을 듣고 십만 파운드를 주고 우리 계약을 해지해버리자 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여왕에게 점보를 지켜달라고 편지를 쓰는 등 반대 운동까지 벌였어요. 얼마나 영국인들한테 사랑받았는지 알겠죠. 바넘은 이 코끼리를 일만 파운드에 샀어요. 근데 오히려 열 배를 주고 다시 사오자라는 의견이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는데 결국 매각이 추진이 됩니다. 그래서 바넘은 만 파운드를 주고 점보를 사왔죠. 근데 이렇게 난폭한 코끼리를 어떻게 데려와요? 영국에서 미국까지 데려와야 되잖아요. 음식에다가 위스키를 타는 거야. 그러니까 빵 같은 걸 술에다가 적셔서 먹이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사 리터 정도의 술을 먹여가면서 데려왔고, 데려온 후에도 술을 먹여가면서 점보를 통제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데려온 점보는 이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공연이 끝나고 나면 사육장으로 돌아와서 아무것도 없는 벽에 그냥 막 돌진해서 머리를 꽝 하고 부딪히는 거예요. 혹은 벽에다가 아니면 땅에다가 상아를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초조하면 막 손톱도 물어뜯고 머리카락도 하나씩 막 뽑고 잡아당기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불안함 때문에 이상 증상이 있었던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바넘이 데려왔을 때는 이미 피부도 좀 떨어져 나가 있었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천팔백팔십오 년 구월에 서커스를 마치고 철길을 건너다가 화물열차에 치여서 숨지게 됩니다. 근데 당시 사람들은 점보가 이 화물열차에 치였던 게 점보가 술에 취해 있어서 술에 취해서 길을 건너다가 사고를 당한 걸로, 어, 추측을 했죠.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충격을 받고 있을 때 바넘은 이미 상태가 좋지 않았던 점보를 죽고 나서 어떻게 써야 될지를 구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점보가 죽자마자 바넘은 박제하는 곳에다가 연락을 합니다. 근데 평소 포스터도 점보 몸집을 엄청 부풀려서 제작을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과대 광고를 한 거죠. 그래서 박제를 할 때는 내 맘대로 그냥 몸집을 부풀린 거예요. 그래서 뼈를 전시할 때도 이렇게 크게 키워서 거의 뭐 매머드 아닙니까? 실제로 이 점보가 치인 사진을 보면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사후에 박제한 뒤에도 이런 식으로 공룡의 뼈처럼 뼈만 만들어서 뼈대를 전시하기도 했고 가죽을 뜯어내서 가죽을 따로 전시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코끼리 한 마리에서 가죽으로 된 박제가 하나 나왔고 뼈로 된 박제가 하나 더 나온 거죠. 그래서 점보는 이제 뼈가 돼서 순회 전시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점보가 유명해졌던 게 뭐 때문이라고요? 체험형 동물이라니까요. 사람들을 태우는 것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근데 죽고 나면 이렇게 뼈대밖에 안 남는데 이제 사람들은 뭐 때문에 점보를 보죠?
그래서 바넘은 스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감동적이어서 사람들이 정말 꼭 점보를 보고 싶다, 점보 사후에도 내가 꼭 점보를 봐야겠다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을 정도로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점보는 취했던 것이 아니라 철길에 있었던 새끼 코끼리를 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한 몸을 기꺼이 희생한 것이다 라고. 그리고 앨리스라는 암컷 코끼리를 또다시 수입을 해와서 이 코끼리가 점보의 짝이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 앨리스가 얼마나 점보를 그리워하는지 여러분들. 이러면서 이 뼈만 남은 점보 뒤에 앨리스를 걸어다니게 하면서 전시시킨 거예요. 그리고 앨리스는 걸어다니면서 종종 코로 눈가를 이렇게 훔치곤 했는데 그게 정말 눈물을 흘리는 것 같았던 거죠. 그런데 그 모든 건 훈련의 성과였습니다. 뭐 훈련이어도 어쨌든 구경꾼들한테는 인기가 좋았어요. 이 점보의 이야기 이후 사람들은 무엇이든 크기만 하면 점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불쌍한 코끼리 점보는 천구백사십일 년 월트 디즈니의 만화 영화 덤보가 됩니다. 자, 이렇듯 바넘은 자극적인 소재로 끊임없이 화제거리를 만들었던 인물이에요. 그가 남긴 말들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가장 고귀한 예술은 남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나쁜 홍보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속기 위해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완벽한 진실은 없고 어느 정도 대중을 속이기만 하면 그게 예술이다. 그게 진실이다. 라고 생각했던 바넘의 방식이었던 거죠. 광고 방식. 그래서 이러한 바넘 때문에 생긴 심리 효과도 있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혈액형을 믿고 사주를 믿고 별자리를 믿게 만든 바넘 효과예요. 바넘 효과의 시초는 그가 종종 서커스단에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서 성격을 맞추곤 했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죠. 어, 저기, 어, 그 천막 입구에 오른쪽에 세 번째 열에 계신 여자분 일어서 보세요. 화가 나면 속이 답답하죠? 그죠? 뛰고 나면 목이 마르고.
혈액형이 뭐예요? O형이에요? 세상에나. 성격이 좋으시네. 근데 내가 좋은 것만 집중하고 싶고 나 혼자 있고 싶은데 종종 또 사람들이랑 같이 있고 싶기도 하고 사람들이 귀찮게 안 굴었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랑 엮이고 싶고, 그죠? <laughs> 그런 걸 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의 성격을 너무 잘 맞춰서 이게 바넘 효과로 불렸다고 하는데, 뭐 그게 굳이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라고 말한 것만 봐도 바넘 효과라는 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이 바넘 효과라는 건 즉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심리적 특징을 자신만의 특성으로 여기는 심리적 경향이에요. 이런 거죠. 어느 정도 변화와 다양성을 좋아하고 규칙이나 규제의 굴레로 둘러싸이는 것을 싫어합니다. 당신은 타인이 당신을 좋아하길 바라고 존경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비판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 성격에 약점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결점을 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아직 다 활용하지 못한 숨겨진 재능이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심리 효과를 천구백사십 년대 말 심리학자 버트럼 포러가 직접 성격 진단 실험을 통해서 바넘 효과라는 걸 처음으로 증명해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포러 효과라고도 합니다. 이 실험은 간단해요. 사람들한테, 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다 걷어서 이 성격 조사한 결과를 나눠주는데 이거는 딱 그 사람한테만 맞는 결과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성격 진단이 다 똑같은 거예요. 백 명이면 백 명의 성격이 다 똑같이 나왔어요. 나는 외향적이다. 그러나 종종 내향적이다. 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 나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 하지만 사람들이 귀찮게 구는 것은 싫다. 나는 집에 있는 것이 편하다. 하지만 종종 친구를 만나러 밖에 나가는 것이 좋다. 이런 거 있죠. 근데 사람들은 이걸 보고 대박, 잘 맞아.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잘 맞아. 아, 이랬던 거죠. 너무나 보편적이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사람들은 이걸 자신만의 특성이라고 여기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바넘 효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넘은 수많은 분야에 영향을 미쳤죠. 뭐 심리효과에도 있었고, 뭐 코끼리 점보도 있었고, 그리고 서커스단도 그랬고, 여러 가지 분야에 영향을 미쳤는데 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가 공존합니다. 부정적인 건 사람들의 질병이나 기형 등을 전시하고 구경거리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동물들을 학대하고 거짓말로 사람들의 관람료를 착취했다, 사기를 쳤다 라는 이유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당시에는 뭐 정말 털이 많거나 어디 뭐 다리가 네 개라거나 뭐 코끼리 인간처럼 어딘가 뭐 좀 몸이 이상하거나 어, 그런 희귀질환이나 장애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었고 사회에서 배척받던 그들이 그나마 서커스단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돈을 벌 수 있고 그 덕에 가족들까지 꾸리면서 자유롭게 살 수 있었다. 그러니까 그게 결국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보면 안 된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 위대한 쇼맨이라는 영화도 개봉한 적 있죠. 어, 오에스티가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보면, 어, 이러한 점들을 알고 보면 좀 더 다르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 피니어스 테일러 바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